어, 죄송!
충성. 보고.
일병 최원석 개인 정비 중이었습니다.
그래. 야, 문 빨리빨리 안 여냐? 아, 진짜 씨. 야, 집 좋다. 야, 씨. 좋은 데 산다잉?
친형이랑 같이 사는 집입니다.
아, 그래?
네.
오, 여기 네 방이야?
아, 거기는 저희 친형 방입니다.
아, 그래? 이거 보면 안 돼?
네, 좀.
아, 이 새끼 표정 봐라, 근데. 보면 안 돼? 대답을 해. 그럼 안 볼게. 보지 마.
아, 친형 방이어서 좀 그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, 그럼 그렇게 말을 하면 되잖아. 비응신아. 야, 테라스도 있어?
아, 근데 신일국 병장님 왜 오셨습니까?
어. 뭐라고?
왜 오셨습니까?
선임이 찾아왔는데 할 말이 그거야? 야, 너 신병휴가 나갔잖아.
네.
나 오늘 말년휴가야. 야, 우리 또 막내 잘 지내고 있나 형이 검사하러 온 거잖아. 그래, 안 그래?
그렇습니다.
좋아, 안 좋아?
좋습니다.
그래. 야, 너랑 나랑 집이 30분 차인 게 이게 운명이야, 이거는. 야, 내가 오늘 말년휴가 나와서 이 귀한 시간 너한테 쓰고 있는 거라니까? 좋아, 안 좋아?
좋습니다.
그래. 이 새끼 군기 빠져가지고 존나 쳐맞을래, 여기서?
죄송합니다.
휴가 나와서 맞을래?
아, 아닙니다.
이 새끼가, 씨. 야, 컴퓨터 네 거야?
네, 제 컴퓨터입니다.
야, 이 마우스 뭐냐? 마우스 좋아 보인다.
얼마 안 합니다.
그래? 얼마 안 하면 나 가진다. 가져도 돼?
어,
나 가져간다, 집에.
아,
아, 이 새끼. 표정 펴! 아, 농담이야. 농담. 조크. 오케이? 이건 뭐냐?
그건 제 안경입니다.
이 안경이야?
네.
야, 도수가 나랑 딱 맞는다, 지금. 어때?
잘 어울리십니다.
잘 어울려?
네.
알아, 새끼야. 나 원래 다 잘 어울려. 네가 말 안 해도. 나 가진다, 그럼?
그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안 가져. 아, 이 새끼. 그냥 말로만 가지십시오 하면 되지. 안 가질 거야. 아, 이 새끼 존나 빠져가지고. 씨. 아, 좋다. 이 침대야?
네, 제 침대입니다.
아. 야,
네.
너 군생활 며칠 남았냐?
저 앞으로 457일 남았습니다.
하, 457일?
네.
야, 잠깐 눈 감아봐. 눈 감았어?
네, 가봤습니다.
그게 네 미래야, 병신아. 표정 봐라, 이 새끼. 불만 있어?
없습니다.
불만 있어?
없습니다.
불만 있냐, 씨발. 물도 있다, 이 새끼야.
아, 없습니다.
야, 선임이 집에 놀러 왔으면 대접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, 안 그래?
네, 맞습니다.
밥 먹었냐?
네, 먹었습니다.
밥 먹었다고?
네.
언제 먹었는데?
저 아까 1시간 전에 먹었습니다.
그래?
네.
라면 있냐?
네, 라면 있습니다.
라면 끓여봐.
네?
네? 네라고 했어 방금?
아, 저 밥
아니 그니까 네라고 했냐고.
잘못 들었습니다.
그래. 야, 군대야 지금. 넌 휴가 나왔지만 군인이라고.
죄송합니다.
새끼가 씨. 라면 안 끓여 알았어?
네, 알겠습니다.
꼬들하게 끓여.
네.
나 화장실 갔다 올게.
네.
라면 끓여 바로.
네, 알겠습니다.
끓이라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새끼가 씨. 물 올려놔.
네, 알겠습니다.
어. 또 한 번 쌀게.
네.
어.
아, 씨발 새끼.
또 갖고 와라.
저, 여기 라면 갖고 왔습니다.
다 했어? 야, 뒤질래?
네. 잘못 들었습니다.
물이 왜 이렇게 많아?
아, 제가 약간
하, 이 새끼 라면 개 못 끓이네 진짜. 뭐 하는 거야? 물 개 많잖아.
죄송합니다.
아이 씨발 맛 더럽게 없네 진짜. 김치는 우럼김 없어? 우럼김? 우럼김 없냐고 우럼김.
잘못 들었습니다. 잘못 들었습니다.
너네 어머니 김치 없냐고.
네.
그래? 형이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국물은 안 먹어. 국물이 살찌는 거 알지? 대답을 해라. 형이 말하면은.
형이요?
사회 나왔으니까 형이지.
아, 그럼 형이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?
미친 새끼네. 정신줄 났어?
죄송합니다.
새끼가 씨. 형 좀 잘 먹냐?
되게 맛있게 드십니다.
먹방 유튜브 할까?
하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
잘 어울릴 것 같다고? 씨발 뭐 내가 뭐 돼지라는 거야 지금? 말 조심하자.
네, 알겠습니다.
너는 그 유튜브 보고 라면 끓이는 법 좀 배워 알았어?
네.
대답을 해라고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. 너가 뭘 대답할지 모르겠어? 네, 알겠습니다. 너 그거 그냥 하나만 하면 돼. 알았어?
네, 알겠습니다.
그래. 아, 안 먹어. 다 먹었어. 누워있는다.
편히 쉬십시오.
응, 치워.
아, 씨발 새끼 진짜.
아, 너 오늘 뭐하냐?
저 오늘 친구들이랑 술 마시기로 했습니다.
아, 그래? 아, 뭐 재밌는 거 없나? 맞다. 야, 생각해보니까 너 누나도 있지?
네, 있습니다.
씨발, 왜 대답이 느리지 갑자기? 누나가 몇 살이랬더라 너가?
누나가 27살입니다.
27? 한 살 차이 딱인디?
그러면 그 누나가 무슨 일 하시나?
저희 누나 회사 다닙니다.
회사 다녀? 회사 다니면 지금 퇴근했겠네. 6시 퇴근하잖아 보통. 그지?
아, 근데 오늘 야근한다고 들어서.
야근한다고?
네.
갑자기 야근을 한다. 사실대로 말해라 씨발.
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.
그래? 그러면 오늘 너네 누님이랑 셋이 술 한잔 할까?
아, 근데 저도 오늘 약속도 있고 누나도 남자친구가 생긴 것 같습니다.
어. 아 그래? 아 근데 씨발 왜 그걸 지금 말해 개새끼야. 아 좋다 말했잖아. 뒤질래?
죄송합니다.
만만하냐 내가?
아, 죄송합니다.
너 내가 만만하지 지금?
아, 죄송합니다.
지금 내가 뭐 살갑게 대해주니까 뭐 씨발 뭐 친형 같고 그러냐 지금?
아, 아닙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뒤질래?
죄송합니다.
군대야 씨발. 공간은 사회지만 너랑 나랑은 군대라고 지금. 그걸 인지를 해. 어?
죄송합니다.
내 성깔 몰라?
압니다.
한 번 더 그래라. 뒤진다 진짜. 대답.
죄송합니다.
뭐하지? 헌팅포차 가야겠다 오늘. 야, 옷 좀 빌린다.
잘못 들었습니다.
옷 빌린다고. 야, 헌팅포차 이러고 가?
아, 근데 신일국 병장님 옷 입으시면 되지 않습니까?
집 들려야 되잖아. 야, 나 집이랑 헌팅포차가 반대야. 옷 좀 빌릴게. 갖다 줄게. 아, 이 새끼 표정 봐라 근데. 아, 불만 있으면 말해봐 씨발. 맞짱 한번 뜨자 씨발. 안 돼?
됩니다.
그래 씨발. 말을 하면 되지. 너 옷 좋아해?
관심 있는 편입니다.
아 그래? 야, 이거 입어도 돼?
아, 근데 그건 그 어머
어. 아 말을 빨리 하라고 씨발. 안 돼, 돼.
안 됩니다.
이거 안 돼?
네.
오케이, 이거 안 돼. 빼놓고. 야, 그럼 이거 입는다. 이거 괜찮네. 이거 이쁜데? 이거 입어도 되지?
아, 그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이건 괜찮아?
네.
뺏는 게 아니라 오늘 헌팅포차만 갔다가 준다고. 대답.
네.
상의 이거 입고 바지 그냥 이거 입는다. 청바지. 이거 청바지 되잖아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. 형 옷 좀 갈아입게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꺼져봐.
네.
나가봐. 아씨.
아, 진짜 씨발 새끼 진짜.
어때?
우와. 와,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.
좀 쌈뽕하냐 오늘?
너무 쌍뽕납니다. 와.
어때?
진짜 저보다 더 잘 어울립니다.
그치?
네.
내가 가진다 이거?
네?
표정 펴. 농담. 조크 조크.
네, 알겠습니다.
형 갔다 올게.
네, 다녀오십시오.
갔다가 새벽에 들어와서 옷 줄 테니까 카톡으로 너 집 비밀번호 보내놔. 알았어?
네?
야, 이거 신발 니 거 신는다.
네, 네,
아 새끼가 진짜 씨, 대답 빨리빨리 하라고.
네, 알겠습니다.
간다.
다녀오십시오.
너 어차피 술 먹는다며 이따가.
네, 맞습니다.
어, 이따 연락하자.
네, 알겠습니다. 조심히 다녀오십시오.
갈게.
네.
어.
아, 저 새끼 진짜 죽여버릴까? 나 미치겠네.